하붓! 인싸가 되기 위한 지름길 노브랜드 치킨. 요거 가성비 정말 좋다고 하죠. 근데 요걸 그냥 먹는 게 아니고 또 팁이 있던데, 여기 hot spicy 오븐 치킨이랑 갈비맛 오븐 치킨, 요 두 가지 소스를 섞어줘야 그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. 오늘 브도먹 시간 렛츠 치킨. 기름 맛있짱. 그다음에 갈비맛. 야, 이거 양 실화냐? 와. 잘 섞어가지고. 와우. 많은 분들이 뭐 맛있다고 얘기는 했는데 진짜 맛있는지 제가 한번 볼게요. 워낙에 요즘 뭐 유튜브하고 페이스북하고 막 서로 뭐 어? 호들갑 떨면서 맛있다고 오버하고 뭐 그런 것들이 많아서 제가 진솔하게 한번 평가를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치킨이기 때문에 치킨무 제가 준비했습니다. 어... 저 아직 한 입도 안 먹어봤거든요. 이거 첫 입입니다. 냄새는 살짝 매운 냄새가 있어. 응? 아니, 이건 내가 마늘 넣어서 그런 건지 누린내 하나도 안 나는데? 이거 솔직히 말하면 고기의 육질이 완전히 좋은 것 같진 않고요. 살짝 냉동 느낌이 나긴 하는데 살짝 퍼석하긴 한데 그래도 나름 먹을만해. 괜찮네. 어? 마늘도 너무 맛있잖아. 야, 지금 안 맵고 딱 좋아. 이게 왜 섞어 먹으라고 하는지 알겠네. 저처럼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갈비맛하고 반반 섞으면 딱이야. 좋다. 맛있다. 촬영이고 뭐고 저 집중 좀 할게요. 저 이거 찍으려고 점심도 안 먹었습니다. 또 사 먹을 의향이 있냐? Yes. 자, 이쯤에서 음, 진짜 먹을만 하다 이거. 여러분들 먹다가 제가 포인트를 좀 알려드리면 다 껍질 싫어하시는 분들 많죠. 이게 바싹 구우면 진짜 고소하거든요. 살짝 탄 것 같으면서 안 타게 아사삭 크리스피 하면서 고소합니다. 요거다 요거. 요거 순수 닭껍질인데 몸에는 솔직히 해로울 수 있을 것 같거든. <laughs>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콜레스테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못 먹어요. 아, 좋아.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요때는 치즈. 자, 그냥 치즈도 아니고 치즈 라면 준비했어요. 거기다가 모짜렐라 치즈까지 녹여가지고 잠깐 비워보겠습니다. 오! 흘렀다. <laughs> 아, 제가 먹방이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아직 이게. 와, 스멜. 겁나 느끼한 스멜이 난다 벌써. 야, 근데 생각보다 이거 국물이 많네? 야, 국물 거의 없는 종류로 살려 그랬는데 <laughs> 볶기 종류로 샀었어야 했는데 이거 좀 실패한 것 같다. 음, 크게. 아, 이 치즈 늘어지는 거 보, 보이나요? 여기, 여기 한 가닥 늘어지는 거 보이나요?
정답. 아, 진짜 맛있네. 잘 어울린다. 원래 단백질에다가 탄수화물 섞어줘야 됩니다. 인정? 음. 닭이랑 소스가 맛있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먹어도 다 맛있을 것 같아. 메인 재료가 맛있으면 뭐든 다 맛있는 거야. 그래서 이 빵에다가 샌드위치처럼 넣어 먹어도 이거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요거는 좀 사이즈 선택이 중요하네. 좀 작은 놈으로다가 껍질도 좀 포함해가지고 중간에 마늘 하나 넣어주고 뚜껑 닫아주고 말 길게 할 필요 없이. 음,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특별하진 않은데. <laughs> 자, 여기서 또 바로 양파. 자, 여러분들 이 양파가 고기랑 궁합이 되게 좋거든요. 오케이. 마늘도 하나 올려주고 고기 한 점으로 부족하니까 두 점까지 추가해서 에이에스엠알이야 이거. 좀 맵다. 자, 여기서 대망의 장식을 할 때입니다. 절대 불패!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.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.
이건 너무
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. 야, 근데 이게 국물이 별로 없어가지고 잘 비벼질까 모르겠는데 역시나 이게 잘 안 비벼집니다. 예. 자, 요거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레알 밥다득. 자, 오늘은 인싸들만 먹는다는 노브랜드 치킨 두 가지 맛 믹스 먹어봤고요. 이건 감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맛있는 거 저 혼자 먹을 수가 없죠. 남는 건 싸서 집으로 가져가는 따뜻한 남편, 따뜻한 아버지. 남, 먹고 남은 거 들고 가면 좀 그렇지, 좀 그런가?